에스더권 선교사와 함께하는 기름부음이 있는 영성훈련. 할렐루야! 성경에세이 가족 여러분 평안하십니까? 멕시코를 섬기고 있는 행복한 선교사 에스더권 선교사입니다. 여러분, 최근에 기도할 때 뭔가 뻥 뚫리는 기도를 해보신 적이 있습니까? 우리가 너희는 기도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항상 기도하라, 무엇이든지 구하라, 그리하면 받을 줄로 믿으라. 예수님께서 계속 우리에게 내 이름으로 너희가 기도하면 그대로 이루어 주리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 명령이고 기도하는 것은 크리스찬들의 의무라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서 일하시고 계시기 때문에 매일매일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은 당연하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기도할 때 기도가 쉽습니까? 우리 성경에세이 가족 여러분들 가운데 목사님, 저는 하루 종일 기도만 하고 싶어요. 정말 다른 거 안 하고 싶어요. 그냥 기도할 때 너무 행복해요. 이런 마음이 있다면 축복합니다. 너무 축복합니다. 그것은요, 정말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고 선물이에요. 그런데 보통의 경우 기도를 하는 것이 쉽지 않고 많은 여러 가지 이제 공격 또 훼방, 방해를 받고 기도를 쉽게 할 수 없을 때가 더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뻥 뚫리는 기도, 여러분 뻥 뚫려서 막 이 기도가 확 올라가는 거, 이 기도를 경험하고 싶습니까? 이 뻥 뚫리는 기도를 하고 싶지만 할 수가 없다. 왜 그럴까요? 그 근원을 살펴보면요, 어쩌면 기도의 영적인 기름 부음, 즉 기도의 영이 부어지지 않아서 그렇듯 기도하는 게 어려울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정말 한순간이에요. 제가 예전에 저도 이제 기도 생활에 입문했을 때 막 마음에는 기도를 하고 싶은데 실제로 기도를 하는 것이 너무 힘들 때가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기도 가운데 갑자기 내 딸아, 너를 기도하기를 원하느냐? 너가 기도가 사명인 것을 아느냐? 중보가 사명인 것 아느냐? 라는 감동을 주시는 거예요. 예, 주님, 제가 중보자로 살고 싶어요. 기도하고 싶어요. 기도가 양식이 되고 호흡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 기도했을 때 그 순간, 이것은 뭐 영적인 세계에서 일어나는 것이니까 체험을 하신 분도 계시고 또 이 말씀을 드렸을 때 뭐 이해하지 못하는 분도 계실 것입니다. 그런데 그 순간 어느 타임에 하나님께서 저에게 막 영적인 것들을 막 부어주는 것을 그냥 느꼈어요. 막 머리부터 발끝까지 어떠한 기름 부음이 확 흘러가면서 갑자기 감동 가운데, 아, 이것이 바로 기도의 영을 부어주시는구나. 기도할 수 있도록 기도의 기름 부음을 막 쭉 많이 부어주실 때, 이제는 바로 직전까지는 기도하는 것이 너무 힘들었는데 그 영적인 체험, 너가 기도하기를 원하느냐, 네가 기도가 사명인 걸 아느냐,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멕시코 땅을 위해서, 중남미를 위해서 중보자로 내가 너에게 보냈다는 것을 아느냐 했을 때 아멘, 제가 그 사명에 순종하는 삶을 살기를 원할진대 이렇게 기도하기 힘든데 어떻게 하게 됐습니까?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했을 때 그 하나님의 응답이 막 확 영적으로 막 충만하게 막 머리부터 발끝까지 주전자로 저에게 뭐 기름 부음을 붓는 것 같았어요, 사실. 그러니까 막 부어주는데 뭐 이 기름 부음이 막 기도의 영이 확 흘러가면서 그 다음부터 기도가 너무 쉽더라는 거예요. 지금도 사실 기도의 영이 있기 때문에, 기도할 수 있는 기름 부음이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뭐 능력, 뭐 은사라고 얘기할 수도 있겠습니다. 뭐 중보의 은사든 중보의 은혜든 여러 가지 다양한 표현이 있을 수 있겠지만, 그 순간부터 기도하는 것이 쉬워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막 하늘에 막 기도가 뻥 올라가는 느낌을 받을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운데 지금 기도의 영을 받고 싶은 분도 계실 것이고, 기도의 영을 받고 지금 기도하는 분도 계실 거예요. 그렇다면 여기서 내가 기도의 영을 받아서 뻥 뚫리는 기도를 하고 싶을 텐데, 그러면 지금 내가 기도의 영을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제 분별하는 기준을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기도의 영이 부어질 때 나타나는 현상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과 이번 시간에 나눠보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기도의 영이 부어지면요, 어떻게 되냐? 막 기도하고 싶은 마음이 불쑥불쑥 올라온다는 거예요. 예전에 제가 우리 멕시칸 설교할 때 기도의 영을 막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에 불어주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멕시칸 성도들이 나는 잘 모르겠어요, 이렇게 당황한 표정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니에요, 여러분, 이 몇 가지 현상이 나타나고 있다면 기도의 영이 부어졌다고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서 제가 정리한 말씀을 한번 나눈 적이 있어요. 첫 번째, 기도의 영이 부어질 때 나타나는 현상은요, 막 기도를 하고 싶은 거예요. 여러분, 어제까지만 해도, 뭐 방금 전까지만 해도 기도하는 게 너무 힘들고 막 기도를 해야 되는데 불편하고 마음이 어렵고 이러다가 갑자기 어느 순간 뭐 기도의 영을 뭐 붓는 것을 내가 느끼든, 뭐 저 같은 경우는 제가 하나님께서 부어주는 걸 제가 느꼈다고 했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바로 즉시로 변화가 일어날 때, 아, 이게 기도의 영이 부어져서 나타난 현상이구나. 저는 그냥 깨달았다는 거죠. 꽤 오래전의 일이지만. 그런데 만약에 그걸 모르고 있다면 여러분, 이 5가지 체크 포인트를 통해서 내가 지금 기도의 영을 받고 부어졌구나 라고 인식해도 된다는 것입니다. 첫 번째, 기도하고 싶은 마음이 불같이 일어난다. 여러분, 그런 현상이 일어나고 있습니까? 그러면 기도의 영이 부어진 거예요. 하나님께서 은혜로 막 기도하라고 말씀하시면서 기도의 영을 붓고 계신 것이라는 거예요. 두 번째는요, 기도의 거룩한 부담감을 지금 받고 있는가? 여러분, 기도의 영이 부어지지 않는다면 기도의 거룩한 부담감도 안 가져요. 뭐 식기도할 때 뭐 그렇게 잠깐 잠깐 기도하는 뭐 그거는 아, 나 식기도 안 했네, 이 정도의 부담감이지 그거는 뭐 부담감을 할 수도 없겠지요. 그런데 만약 기도의 영이 부어지잖아요. 하나님께서 기도의 영을 붓고 기름 부음을 막 충만히 채워줘서 기도의 용사로 세우기를 원하셔서 일하고 계시다면 기도의 거룩한 부담감. 거룩한 부담감은요, 순종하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거룩한 부담감을 받는다는 것은 뭐냐, 하나님이 그 일을 행하기를 원한다는 사인으로 받으셔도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막 기도의 부담감, 아, 기도해야 되는데, 아, 내가 오늘 기도하지 못했네 라고 생각하면서 계속 기도에 대한 불편한 마음, 부담감을 가지고 있습니까? 내가 오늘 2시간 하기로 했는데 1시간밖에 못했네 이러면서 계속적으로 생각하고 있다면 기도의 영이 부어져서 받게 되는 기도의 거룩한 부담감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여러분 기도의 영이 부어진 거예요. 축복합니다. 세 번째, 기도의 영이 부어지고 나면 저처럼 기도가 전혀 힘들지 않는다는 거예요. 뭐 그것이 방언으로 기도하든, 뭐 방언으로 기도하는 경우는 기도의 영이 부어져서 은사를 통해서 부어지는 것이겠죠. 그러나 그냥 한국말로 기도하든 그냥 혼으로 기도하든 그런 기도하는 것이 전혀 힘들지 않는다. 그럼 기도의 영이 부어진 결과라는 것입니다. 네 번째는요, 기도의 영이 부어졌다는 것은요, 하나님께서 기도하라는 사인을 주시고 부담감을 주시고 막 기도를 계속 시키기 때문에 이미 우리 눈엔 보이지 않지만 어떻게 됩니까? 기도의 응답을 가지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다니엘에게 기도의 영을 부으시고 또 21일 작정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요한계시록의 마지막 때에 환상을 통해서 요한계시록의 사도 요한이 본 거하고 다니엘서에서 다니엘을 본 거하고 비슷하지 않습니까? 마지막 때에 환상을 내가 보여주리라, 기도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으니까요. 그러니까 다니엘에게 기도의 영을 부으신 거예요. 막 기도하라. 그래서 다니엘이 딱 그 무릎을 꿇고 기도하는 순간 이미 하늘에서는 기도 응답이 떨어졌다라고 다니엘 10장에 기록돼 있지 않습니까? 이와 마찬가지로 기도의 영이 부어지면 기도의 응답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하기 시작하면 기도의 영을 가지고 그러면 이미 응답은 하늘에서 가지고 있고 그 순간 이제 끌어내리는 또 이제 하나님 명분을 찾기 위해서 기도하라고 말씀하시고 기도의 영을 붓는다는 것입니다. 아멘. 네 번째는요, 기도의 영이 부어지고 나면 이제 순차적으로 단계별로 성장하는 속도가 있겠지만 기도의 영을 받고 나서 그 다음에 기도의 훈련을 하게 된다면 이제 중보자로 세우기 위한 사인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냥 우리는 크리스찬으로서 기도하지요. 그런데 힘들어요. 그러나 기도의 영을 붓고 나서 기도가 쉬워지고 기도하고 싶은 마음 받고 그 다음에 부담감을 받고 기도응답을 막 빠르게 막 받으면서 막 기도의 훈련을 영성훈련 하게 된다면 그 다음에 이제 기도 제목이 많아지면서 중보자로 세우기 위해서 준비한다는 거. 그래서 기도의 영이 부어지면 그 다음에 이제 내 가정, 뭐 나에 대한 것을 뛰어넘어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고 기도 제목을 그렇게 지금 가지고 기도하고 있다면 여러분 기도의 영을 받고 지금 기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아, 지금 나에게는 기도의 영이 부어져서 내가 지금 골방이든 뭐 교회에서든 어디든 아, 내가 기도를 하고 있구나. 아, 이것이 놀라운 축복이구나. 하나님의 선물이구나. 기도의 영을 부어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너무너무 감사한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다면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그 상위 단계에 있는 성장을 이끌어 가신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렇다면 이 기도의 영을 지금 가지고 기도하시고 계신 분이라면 아, 이 현상을 통해서 아, 내가 그렇구나 라고 인식하시면 되시고요. 만약에 지금 그렇지 않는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내가 지금 보니까 아직도 나는 기도하는 게 너무 힘들고 아직도 기도에 막 기도하고 싶은 마음이 확 들지가 않고 막 기도는 해야 될 것 같은데 지금 기도할 일이 태산 같은데 왜요? 뭐 여러 가지 문제가 있으니까 기도하겠죠. 그런데 막 기도를 할 수 없는 천근만근의 몸을 가지고 하는 것이 너무 힘들다. 그럼 어쩌면 기도의 영을 받지 못해서 기도의 영 없이 내 생각, 내 의지, 내 감정, 내 이 지식으로 기도하려니까 그토록 힘이 드는 거예요. 그렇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어차피 우리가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기도는 해야 돼요. 쉬지 말고 기도하라. 그리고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면 내가 다 들어 응답해 주리라. 이미 말씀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면 기도는 당연히 필수고 의무라는 거예요. 그런데 기도의 영 없이 기도하려니까 이렇게 힘들다는 거. 그럼 어떻게 기도의 영이 부어질 수 있을까요? 그 기도의 영이 부어지는 원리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 기도의 영이 부어지는 것은요, 하나님의 주권이라는 거예요. 저도 기도하다가 기도가 너무 뻐걱거리고 너무 힘들고 지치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기셔서 기도의 영을 부어주시고 그 순간부터 지금 기도의 영이 부어져 나타난 현상, 이 모든 것이 막 유기적으로 움직이면서 기도가 쉬워졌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의 영을 부어주는 원리 첫 번째는요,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주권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냥 다 기도의 영을 붓고 기름 부음을 붓고 중보의 영을 붓고 예언의 영을 부어서 막 하나님께서 쓰고 싶을 때 그냥 그 하나님 주권 선택으로 확 부어주신다는 거예요. 그 주권과 선택에 그래서 하나님께서 뽑혀서 막 확 부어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근데 뭐 그런 사람도 있고 그렇지 않은 사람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의 영이 부어지는 원리 첫 번째는 하나님의 주권으로 하나님 그냥 선물로 주시는 거죠. 만약에 지금 부어지지 않고 있는 것을 느낀다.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하나님께 기도하라는 거예요. 저도 하나님께, 하나님 저 기도하라고 사명으로 주셨는데 기도하기 너무 힘들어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기도하고 싶어요. 그래서 기도의 영을, 뭐 그때는 기도의 영인지 아닌지도 몰랐어요. 하나님 제가 기도가 쉬워지게 해주세요. 기도할 때 이렇게 지치고 피곤하지 않게 해주세요. 너무 힘들어요. 하나님 기도가 쉬워지는 방법이 없나요?
기도에 첫 입문할 때, 영성훈련 할 때 그렇게 기도했다는 거예요. 그럼 저 같은 경우는 기도의 영을 부어달라고 하나님께 간구한 거예요. 그 간구를 들으셔서 하나님께서 부어주신 거죠. 아멘. 그래서 두 번째는 내가 기도의 영을 부어달라 하나님께 기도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는요, 어쩔 때 기도의 영이 부어지냐? 기도를 하기 시작하면서부터 부어진다는 거예요. 기도도 하지 않으면서 막 기도의 영을 부어달라고 기도한다면, 그치요? 그쵸? 이 펌프에 마중물을 붓고 나서 그게 팍 올라와야 되는데 기도하지 않을 때 어떻게 기도의 영이 부어지겠습니까? 우리 성경 말씀을 읽을 때 성경 말씀에 담긴 지혜 말씀의 은사를 받는 것처럼, 그쵸? 누군가를 위해서, 아픈 자를 위해서 막 계속 기도를 할 때 신유의 은사, 능력 행함의 은사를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것처럼 여러분 기도의 영도 내가 기도하려고 몸부림칠 때 비록 기도의 영을 받지 못해서 힘들고 어렵고 피곤하고 고단하지만 그래도 내가 기도해야지 기도하기 시작할 때부터 기도의 영이 부어질 수 있다는 거예요. 아멘? 그리고 그렇게 기도하다 보면은 어느 순간 기도의 도구인 방언을 선물을 줄 수 있어요. 여러분 방언의 은사를요, 내가 원하지 않든 원하든 뭐 하나님께서 부어줄 수 있어요. 제가 아는 어떤 분도 자기는 뭐 방언의 은사를 구하지도 않고 방언의 은사가 뭔지도 몰랐는데 어떤 누구 따라서 부흥회 갔는데 막 갑자기 기도해서 나도 모르게 기도했더니 막 랄랄랄라 하면서 기도가 터졌더라. 그래서 처음엔 이게 뭐지? 이게 내가 이상한 소리를 내지? 그랬지만 그것이 방언인 걸 알고 나서 그 다음에 와, 이거 하나님이 주신 은사니까 내가 한번 기도해 보겠다. 그러면서 방언으로 많이 기도했더니 그 다음부터는 이제 기도의 영이 부어지는 거죠. 방언의 은사는 기도의 영을 가지고 있어요. 방언은 사람에게 하지 않으니까 하나님께 하나니 알아듣는 자가 없고 하나님께 내 영의 비밀을 말하는 거예요. 그 내 영의 기도인 거죠. 그래서 방언은 내 영의 기도이자 기도를 수월하게 할 수 있는 이미 기도의 영을 함축하고 있는 은사인 거예요. 그러니까 방언으로 기도를 하게 되면 기도의 영은 계속 부어진다는 거죠. 아멘. 그래서 여러분이 방언을 사모하시고 방언의 은사를 구하시고 방언의 은사를 받았다면 그것을 사장시키지 마시고 꺼내서 방언으로 기도하면 기도한 만큼 기도의 영이 부어지고, 왜요? 방언의 은사는 기도의 영을 가지고 기도하는 은사기 때문에. 그래서 방언으로 기도하면 기도의 영이 또 부어지고 또 기도하면 또 부어지고, 그래서 막 계속 활성화돼서 나중에는 이제 기도하고 싶은 마음, 부담감, 기도응답, 또 기도가 쉬워지고, 방언으로 기도하면 기도 쉽습니다, 생각보다. 그래서 방언의 놀라운 유익을 안다면 이제 방언으로 계속 쉬지 않고 기도할 수 있는 영적인 것들이 열리기 때문에 기도의 영이 계속 부어질 수 있다는 것. 여러분 이 기도의 영을 사모하시기 바랍니다. 정말 기도의 영이 뭐 충만이 아니고 뭐 이게 그 밑바닥에 있으면 기도하기 쉽지 않아요. 그런데 기도하면 할수록 거룩한 부담감을 가지고 하나님 나라와 의를 위해서 기도하면 또 하고 또 하고 또 하면 막 기도의 영이 충만해지고 기도 분량이 충만해지면 어느 순간 내 생각, 내 의지가 아니고 그 기도의 영, 그 성령님이겠죠. 성령 충만함 안에서 하나님께서 기도 제목을 주셔서 날마다 하나님 나라와 의를 위해서 중보할 수 있는 중보자로 세워져 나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영성훈련에 함께하고 있는 여러분들 가운데 중보자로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신 분이 계실 거예요. 그렇다면 중보자가 되기 위해서는 이 기도의 영을 받아서 기도하는 훈련을 할 때 그 다음 레벨에서 단계에서 중보의 영을 받고 하나님의 마음을 받고 하나님 탄식을 받고 하나님 눈물로 기도하는 정말 놀라운 하나님의 영적 용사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초 단계부터 하나님께 기도의 영을 부어주시옵소서. 하나님 내가 기도할 수 있도록 주시고 기도가 쉬워지게 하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도 제목으로 내가 기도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그 기도를 하는 것부터 우리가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 영성훈련을 통해서 여러분의 영성이 조금 조금씩 날마다 날마다 성장되기를 원합니다. 이 멕시코 땅에서 여러분 이 카메라 앞에서 이 영성훈련을 이렇게 함께 나누고 있는 거 쉽지 않아요. 그러나 누군가 이 영성훈련을 통해서 영적으로 조금 더 깊어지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아니라 이제 체험적으로 경험되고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이 부족한 종의 이 수고가 정말 열매 맺는 그런 아름다운 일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정말 이 영성훈련 함께하는 여러분을 위해서 날마다 기도하고 또 기도하고 더 깊은 영성으로 우리가 훈련될 수 있기를 사모하고 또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누군가에게 기도의 영을 부어주시길 원하십니까? 내 딸에게 내 아들에게 기도의 영을 부어주시사 아버지 마음을 전하길 원하는 마음이 있습니까? 아버지 그 딸에게 기도의 영을 부어주시옵소서. 아버지 원하는 만큼, 아버지의 소원만큼, 아버지의 충만히 부으시사 하나님의 뜻으로 아버지 마음으로 하나님의 아버지의 의지로 기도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이제는 쉬지 말고 기도하라는 하나님의 뜻이 우리를 통해서 성취될 수 있도록 더 강력히 기도의 영을 부어주시옵소서. 아버지 그렇게 하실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아버지 이 영성훈련 함께하고 있는 우리 성경에세이 가족 여러분들 모두에게 기도의 영이 부어지게 하시사 아버지 날마다 기도하는 영성으로 훈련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그렇게 하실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교회가 동물 농장입니다. 보십시오. 교회 주변에 이렇게 소들이 와서 풀을 뜯고 있어요. <laughs> 이 소들이 와서 풀 뜯고 양들이 와서 풀 뜯고 저는 동물 농장에서 살고 있습니다. <laughs> 얼마나 한적한지 새벽에 양의 울음소리도 많이 들어요. 그래서 이곳이 참으로 자연과 함께 지내고 있는 하나님이 허락하신 천국이라고 믿습니다. 멕시코의 오소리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소리가 지렁이를 찾았나 봐요. 그래서 막 지금 먹고 있어요. 우리 사무실에 새가 들어왔어요. 강아지도 이렇게 뛰어다니고요. 동물농장입니다.